각자 집에서 연기해보잖아요. 혼자 한 번씩 재능 있나? 형 해본 적 없어요? 없어요? 아니 없어?
난 재능 좀 있는 것 같아.
형 해본 적 있어요?
저는 엄청 많아요.
<clears throat> 다들 있잖아.
저 진짜 나 맨날 해.
아니 왜냐면 드라마 보다가 <laughs>
네. 나 맨날 해.
맨날 한다고?
네.
진짜로요?
아, 안 해본 적 없어요?
저는 안 해.
한 번도 없다고? 너 또 거짓말하면
아, 또 이런다 진짜.
난 하진 않아.
너 또 진짜 벌 받고 싶어?
또 이런다 진짜.
아니 웃겨. 그러니까
또 말 바뀌 저거.
모르겠어. 한 적이 있긴 합니다.
그냥 어릴 때 있을 거 아니야. 네.
네, 정말 각을 잡아서 이렇게 한 적이
아, 누가 그 각을 잡고 합니까? 그냥 하는 거지.
그러니까 각 잡고 하기엔 좀 그렇고 그냥 진짜 따라해보는 거 아니에요.
난
네, 막
하민.
각 잡고도 해봤는데.
<laughs> 아 저는 근데 대사를 따라한 적이 없는데 비슷하게 제가 만들어서 샤워하면서 한 적은 있어요.
아.
어떤 근데 좀 전에 해본 적이 없다고 그.
네. 그건 따라했냐고 물어봤잖아요. 대사를.
아, 피곤하고 특이하네 진짜.
전 제가 만든 내 걸.
아, 특이해 얘가. 특이한 것 같아.
아, 이것도 뭐 연기의 일부인가요?
아, 몰라. 피곤한 스타일이야 얘가 진짜로.
네. 정확하게 말해야죠. 네.
아.
네.
거짓말할 수는 없으니까.
아, 예,
네네. 아.
정확하게 하려고 한 거니까.
네.
네.
살려서 부탁해요.
아, 이건 알죠?
아, 알죠, 알죠, 알죠.
몰라요. 진짜 몰라요.
이거 몰라요?
이거. 아 진짜 몰라.
아, 이거 너도 벌 받고 싶어?
아.
아 진짜 몰라요. 아 저 몰라서 그래. 나도 알고 싶어.
야, 아까 했잖아.
몰라. 오리지널 영상을 몰라요.
정말 답답합니다.
알겠어요. 저 먼저 해볼게요 그러면.
예.
네.
<clears throat>
외모 체크!
오, 잘하는데?
아 보신 적 있어요 이거?
네.
오리지널 영상?
이게 엘리베이터인가?
아니 왜냐면 나랑 같은 길을 가니까 형 저랑
네.
거울 보면서 하는 거 아니에요?
비슷한 약간
아이,
그건 몰라.
그런 느낌이잖아요.
아, 형도 못 봤어?
확실하게 딱 그 선을 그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이,
같이 가는 느낌이라 생각했는데 노아 형은.
저도 품어주려 그랬는데 너무 심해.
네. 아.
하, 하. 외모 체크!
와, 똑같은데?
<laughs> 외모 체크!
오,
와.
왜?
뭐 하는 거야?
외모 체크! 이게 그게 아니에요, 형.
외모 체크, 외모 체크, 외모 체크 homie 아니다.
안녕, 클레오파트라 이 게임이 아닌데.
클레오파트라.
외모 체크.
서빈이 입장.
런웨이 기념으로 형 좋아하는 Run Away 이거 말로니 형님 창법으로 한번 불러주세요.
네.
Run away, run away.
갑자기요? 갑자기
노아 형 이제 안 받아주기 시작한다.
아니, 이게 아니고 뭐야?
아 듣고
아니야 뭐 아니
아까 그 알고리즘 때문에 선 끊는다.
싶어서.
밑도 끝도 없이 그냥 갑자기 이러니까 하는 너무
근데 그러다가 이제 점점 못 들은 척한다.
네.
못 들은 척하게 된다. 약간. 네.
뭘 부르는데 Run away?
Run away, run away.
Run away, run away.
Nice.
오케이.
이거 형 좋아하는 거
예.
아, 좋아하죠.
아니에요? Season change, run away, go.
좋아하죠.
아, 미치겠다.
좋아하죠.
아, 진짜 웃기네.
저는 매운맛을 그렇게까지 그렇게 심하게 느껴본 적은 사실 태어나서는 제 경험이 없어가지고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예.
네, 그렇죠.
저랑 비슷하시네요.
그러니까 이해가 안 돼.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고통을 되게 느끼시길래
네.
그냥 진행할까 봐요.
진행?
어떻게 왜
저랑 비슷하시네요.
네네네.
맞죠? 형도
네.
아까 오프닝 잘했어요?
아마 아예 안 올 거야.
네.
네, 저는 네.
제가 아까 그 방금 전에 그 저희 그 텍사스
혼자 듣긴 했어.
네네.
먹을 때
듣긴 했어?
네네.
고추기름 좀 넣었거든요.
듣긴
네네.
한 스푼 넣었는데 좀
했는데 아니 아까 철권
이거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잘 모르겠어.
맵더라고.
그거
살짝 맵긴 했는데 사실
네.
재현해달라고 했을
한 스푼
그것도 뭐 저를 이길 수는 없어요.
때 형이 이렇게 딱 치면은 의자 이렇게
맵긴 했다고요?
네.
그냥 안 될 것 같은데 그럼
팍 이렇게 할라 했었던 거야.
아 그래요?
그 돈가스가
나한테 싫어한 거야?
아 그래요?
네.
그
아, 그건 몰랐어.
그러니까 그건
아 그래요?
한 스푼 넣는데 매우시면.
알았어야 되는데. 아.
한 스푼 넣었는데 아니 매운맛이 느껴졌다.
자!
네.
아, 오케이 오케이.
네네.